네, 음, <clears throat> 이메타의 빈집털이범 제일 화입니다. 자, 삼 기 팀으로 일단 가도록 할까요? 삼 기 팀 말고 한, 하나 더, 둘. 자, 자방, 자방심. 아, 이거 너무 많이 하는데 일단 자방심 가겠습니다. 자, 전투 시작. 음, 일단 시작 해보죠. 아, 왜 이렇게 갈리오가 많이 나오지? 큰일 났네요. 자, 갈리오와 마스코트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일단, 아, 이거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빈집털이를 하려고 그랬는데 빈집털이 하기도 전에 이미 집이 꽉 차버렸네요. 일단 뭐 이성 찍혔으니까 쓰고, 뭐 삼성 찍히면 쓰다가 팔죠 뭐. 어우, 강하네요. 갈리오 형. 지겠죠? 딱 보니까. 그래, 사렙을 이기는 거 좀 저도 양심이 좀 안 좋을, 양심이 있지. 그죠? 마스코트 너무 잘 나오는데? 음, 이거 자방칠 심장 갖다 버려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또 선이, 선이 소라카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한 마리도 못 잡았나요? 그래도 사렙인 거 보니까 하나, 하나는 잡았네요. 자, 우리 불츠 형이 얼마나 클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하나는 더 잡자. 에헤이. 너무하는구만. 아, 너무 잘 나오죠? 저 마스코트 너무 잘 나와요. 이거, 아, 이거 좀, 참, 난처하네요. 일단 또, 얘 갈리오는 민간인이니까 쓸 일이 많을 것 같고. 자, 일단 삼 연패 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나서스는 제가 템을 들고 있어가지고 갖다 버리고 싶은데 말이죠. 그죠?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때리죠. 자, 한 대 더 쳐라. 잡고 가라. 갈 거면. 오, 좋아요. 아, 져야 되는데? 이기진 마라. 아, 이기겠는데, 이거. 오? 정찰단 파워 보여주나? 아, 네, 애쉬형. 애쉬형. 어, 노력하죠? 자, 일 대일. 이거는, 아, 이걸 설마 이겨? 아, 오케이. 후후. 딱 좋습니다. 아주 젖잘 싸죠. 자, 일단은 내 소라카를 위해서 연운을 먹겠습니다. 나의 소라카를 위해 연운. 자, 블루 만들면 되겠죠, 일단.
뒤집개 있었으면 바로 뒤집개 먹었을 텐데 말이죠. 뒤집개가 없는 게 참 아쉽네요. 자, 그래서 일단 십일호한테 여는 그 블루 주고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무섭게. 자, 일단 써주죠. 너무 무섭게 잘 나오죠, 갈리오. 일단 뭐 민간인, 민간, 자방 민간인, 자방 민간인 가겠습니다. 자방 민간인. 자, 여기서 또 져야 되는데 말이죠. 또 질 수 있을까요? 질 수 있겠죠? 자, 제발 져라. 아, 이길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불안해요 지금. 자, 우리 정철단 형님들이 잘 해주시길 바라며. 삼성 갈리오도 아닌데 이기면 좀 심하죠? 자, 하나 잡어. 잡을 때까지 버텨. 네, 얍삽해가지고. 아, 블루 괜히 졌나? 피가 너무 잘 차고 있죠? 인간들아. 어? 벌써 삼성 찍혔죠? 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일단 삼성 찍혔으니까 조끼 하나 주겠습니다. 아, 갈리오 그냥 자연빵으로 삼성 찍히는 건 진짜 오랜만인데요? 이거 일단 민간, 자방 민간인 가겠습니다. 자방 민간인. 덱 이름은 좀 더 생각을 해보고요. 뭐 하다 보면 생각이 나지 않을까 싶긴 한, 한데 말이죠. 어, 이 피읍 좋아요. 자, 특등사수 없는데 잘 싸우죠? 갈리오 형 개쓰레기죠. 삼성 찍어도. 네, 이럴 줄 알았다. 네, 이럴 줄 알았어. 하나 잡아. 아! 아니, 어떻게 하나를 못 잡죠? 참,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아니, 이럴 거면 삼성 왜 찍혔냐고. 아, 블루 뺐어야 되는데. 이런. 자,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얘를 풀템을 만들어주면서 삼성 찍으면서 빼내야겠는데요. 어, 마스코트 가야겠는데. 마스코트 아무도 안 하니까. 그러면 자방치 왜 뽑았죠? 자, 일단 딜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썬파 넣어주고요. 아, 저기 여기서도 이겼으면 안 됐네. 자, 자, 좋아요. 일단 탱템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오호, 이거 잘 나오긴 하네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딴 거 먹을 걸 그랬네. 자, 일단 저거 뭐야, 썬파가 들어갔으니까 딜을 좀 넣을 수 있겠죠? 불타는. 아, 야, 서스야. 그래도 그래도 좀 버텨줘라. 아니, 저 리신 개사기 아닙니까?
네, 안 죽죠. 우리 리오형 삼성, 삼성 갈리오 힘 보여줘야죠. 자, 영웅 증강이 나올지 봐야겠죠? 자, 피업 좋아요. 아, 아, 형. 아이, 사고 났네. 자, 추방자. 고기복.
악인은 없어.
일단 고기를 먹겠습니다. 아, 저거 먹으면 또. 자, 하나, 둘, 셋. 민간인 나왔죠? 삼 민간인 갈까요? 삼 민간인. 어차피 먹을 게 지금 민간인밖에 없네요. 자, 민간인. 음, 누구 넣어주죠? 자, 자, 삼성 찍힐 것 같은 애 넣어주겠습니다. 자, 마스코트 넣어주고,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삼 마스코트니까 마스코트 일단 하나 더 넣어줘야겠죠? 자방체 이거 하나 갖다 버린다 생각하고 좀 이따 선이 나오면 써주는 걸로 하고 그렇게 가져가야겠네요. 일단 자연빵으로 삼성이 두 개나 붙는 경우도 흔치 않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 유미, 저 블루가 유미 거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자, 일단 좋아요. 일단 꽤, 꽤 잘 싸우죠. 삼 민간인이라 이게 또 그 스킬을 진짜 잘 굴리네요. 자, 가겠습니다. 음흠. 육 레벨을 벌써 찍었다. 또 건방진 녀석이 육 레벨 찍었을까요? 자, 나서스 삼성 찍을 때, 아, 저걸 어떻게 빼지? 좀 민감하네요. 아, 민감하대, 난감하네요. 자, 일단, 응, 피음 못해. 자, 정령의 형상도 영향 받죠. 자, 좋아요. 자, 선이 하나 넣어주긴 해야겠죠? 삼 민간인 선이 덱 걸로 가야겠네요. 자방체는 일단 글른 것 같고.
네, 아니 우리, 우리 형들 왜 이렇게 약해? 미야, 아우 씨, 가라. 자, 일단 이거 먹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거 빼주고 도장을 유미한테 넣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완벽하죠? 아, 또 비에고가 나온다랄까? 음, 일단 한 턴 뻐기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유미, 우리 유미의 활약을 지켜봐줘야겠죠? 자, 민간인이라 스킬 많이 굴립니다. 자, 삼민간인 선의덱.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좀 이따, 좀 이따 얘 십일을 삼성 붙일 때 빼주면 되겠죠? 아니면 저런 그 잔나랑 바꿔준다든지. 자, 일성 일단 짚겠습니다. 선의 싸움꾼. 음, 좀 찾겠습니다, 일단. 음, 아니 나서스 이 녀석 삼성 찍힐 건 빨리빨리 찍히던지, 안 찍힐 거면 찍히지 말던지. 그죠? 자, 좋아요. 잘 싸웁니다. 어우, 강하죠? 자, 강합니다. 의외로. 좋아요. 나서스 딱 삼, 나삼 찍고 가고 싶은데 말이죠. 아, 얘 또 뭐니? 일단 먹으라고 줬으니까 먹어야겠죠? 음, 아니, 싸움권, 선쌈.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일단 용발 넣어주고요. 자, 비에프. 자, 우리 유미. 우리 유미야 강해지죠? 자, 좋아요. 지금 대기 굉장히 좀 알차게 들어가졌죠? 이거는 사실 우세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말이죠. 우세 마스코트. 네, 일단, 아, 이거 자방치 이거 처음에 잘못 먹었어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그죠?
네, 나서스 또 개떡같이 일 못하죠? 바로 죽었죠? 자, 좋습니다. 나서스 삼성은 여차하면 팔아버릴 수도 있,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싸움꾼? 얘 쓰지 말아버릴까봐요. 민간선이덱. 민간선이. 민간선이? 음, 민간선이. 음, 이게 맞네요. 자, 일단 누굴 빼고 넣어주냐인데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건 좀 더 고민하죠. 어우, 운세가 잘 나오네요. 자, 이거 불츠 버릴 각오도 해봐야겠죠? 지금 덱이 굉장히 좀 꼬였어요. 어우, 뭐 잘하네요. 잘해. 어우, 좋아요. 민간인도 넣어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육 렙 찍고 민간인 넣어줄까요? 고민이네요. 어우, 소나 좋죠. 네, 소나 템도 좀 맞춰주면서 갈게요. 사선이. 아, 이거 덱이 좀 꼬였는데 말이죠. 그죠? 또 얘가 삼성이 찍혀버리네요. 그죠? 음, 얘도 좋은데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결단. 얘 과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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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누굴 버릴까요? 자, 소나로 지금 캐리가 되냐? 그건 또 안, 안 된단 말이죠. 좀 고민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마스코를 넣, 넣냐, 아니면 얘를 쟤를 주냐, 소나 캐리 덱을 하냐, 유미 캐리 덱을 하냐. 아, 지금 소나 세 개 광선 개 알짜거든요. 진짜 딜 꽤 많이 넣고 있죠. 오호. 네, 앞, 일단 앞라인 엄청 안 뚫리죠. 자, 얘는 지금 계속 계속 피가 오르고 있어서 사실 넣어주는 게 맞단 말이죠. 나서스가 맞냐? 나서스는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근데 갖고는 간다. 자, 여기서 먹을 거는 뭘까요? 뭘 먹죠?
음, 일단은 지팽이, 지팽이 먹겠습니다. 우르곳은 참죠. 네, 어차피 지팡이 먹으려고 했어요. 저는. 제가 우, 우르곳 먹을 것 같으니까 바로 잽싸게 달려드는 거 보셨죠? 하허, 나한테 낚인 거야 당신. 네, 이렇게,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자방체. 자방체 뭔지 좀 확인은 해봐야겠죠? 아우, 지금 굉장히 <clears throat> 선이, 선이 한, 하나 나오면 선이 넣어주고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스킬 많이 굴리니까 좋죠? 자, 선의 상징 같은 거 뭐 나오면 좋겠죠? 좋아요. 네, 아주, 아주 강합니다, 지금. 일단 스킬 많이 굴리고, 소나가 세 개, 광선 세 개니까 피업도 엄청 해주죠? 자, 이거 빈집 맞습니다. 자, 좋아요. 지금 굉장히 상위권이죠? 자, 소나 붙이, 좋아요. 바로 붙었죠? 자, 우세. 아, 우세. 삼성이 지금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사실 우세도 괜찮긴 하단 말이죠. 자, 일단 팔 렙 찍으면서 생각을 좀 해볼게요. 우세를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으면 넣어주고, 일단은 우세, 삼, 네. 선의 상징 하나 나오면 참 좋겠네요. 좋아요. 우세 안 넣어줘도 충분히 강하긴 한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사선이를 넣어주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일단 레벨업 갈게요. 사선이를 향해서. 자, 다른 데는 뭐냐? 말파. 뭐 다들 별 볼 일 없죠? 일단 소나 빈집은 맞습니다. 네, 일단 팔 렙 갈게요. 바로 팔 렙 가서 사선이에 사자방체를 넣어주든. 자, 불츠 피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네, 좋아요. 자, 소나, 소나 템을 좀 보강해줘야겠죠? 자, 뭐냐? 오! 와, 이거 소나 두 마리 나올 줄 알았으면 안 먹었죠? 자, 일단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와, 이거 소나 나오나? 자, 근데 사자방치 뭔지 일단 확인부터 해야겠죠? 네. 자, 일단은 소나 일단 찍어주긴 해야겠어요. 거의 다 왔죠? 자, 소나 거의 다 왔고, 얘 하나 팔고. 자, 소나, 소나야, 너가 캐리 해줄 거니? 아, 네, 소나 좋아요. 잘 나갑니다. 아, 좋아요. 네, 좋죠. 지금 딜은 사실 충분한 것 같아요. 우세는, 우세는 말고 저걸 가야겠네요. 저거. 선의 쪽으로 가야겠어. 선의. 삼민간, 민간선의, 민선의, 민선의 덱 가겠습니다. 자, 소나 일단 삼성 쏘삼 찍어주면서 빈집이라 개잘 나오겠죠? 아, 안 나오네요. 자, 요 말파 버릴. 어, 하나? 자, 한 턴 버팁시다. 한 턴 버티겠습니다. 자, 여기다 줘야겠죠? <clears throat> 일단 지켜줘야 됩니다. 자, 거학으로 가냐. 근데 피흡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거학도 좋지만 어차피 세지니까 피흡으로 안정성을 도모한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주 열심히 쳐보지만 네, 소나가 계속 피를 채워주죠. 좋아요. 아, 네, 없어졌죠. 저는 계속 세, 계속 강해지거든요. 자, 여기서 쏘삼 찍겠습니다. 쏘삼 바로 찍히죠. 자, 이거 뭐, 이거 뭐 이제 질 수가 없죠. 자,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 뭐 탱은 지금 충분하니까 얘 고생했다, 나가라. 자, 뒤에 있는 애한테 넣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갈게요. 자방, 민간, 선의, 자, 자민선, 선민선자, 자민선, 자선민. 일단 자, 좋아요. 지금 완전 강하죠, 저? 자, 이건 질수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조합이다. 이제 소나에 그 피업템만 넣어주면 이제 끝나겠죠? 이거 뭐 질수, 진짜 질 수가 없네요. 자, 제발 총검 아니면 피바. 총검 피바, 총검 피바, 총검 피바. 총검 먹고 싶죠? 전 딱 총검, 나에게 총검, 오케이. 자, 끝났습니다, 게임. 진짜 미안한데 게임 끝났다, 얘들아. 자, 자재기 버그 이용해봐야겠죠?
어디 밟아도
응? 야, 이거 없어졌군요. 큰일 났다. 나의, 나의 쏘삼. 퍼-, 패치됐다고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요, 제가? 일단 팔아줍니다. 그렇지만 소나가 든든하게 버텨준다. 아, 총검 차이. 총검 차이? 아, 좋아요. 소나 아주 든든하죠? 네, 뭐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자, 일단 순방했고요. 자, 이거 구렙 가겠습니다. 구렙 가서, 구렙 가서 뭐 넣어주지? 구렙 가서 뭐 넣어줄지 아직 고민이 안 되네요. 고민이 됩니다. 자, 일단 이거 모아주겠습니다. 위협. 위협 친구들 모아주면서 갈게요. 자, 일단 서풍으로 나의 소나를 띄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나의 소나를 어디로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불츠. 자, 누가 떠도 상관없죠? 네. 일단 어차피 불츠는 피가 지금 백씩 매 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네, 얘도 내, 제 불츠가 위협적이란 걸 이제 깨닫고 했지만 나는 소나가 더 위협적이다. 네, 뭐 열심히 해보지만 네, 선이라서 완전 세죠. 자, 저 팔 렙 가, 구 렙 가기 전에 끝나겠죠? 이거. 자, 여기서 이 피업템 하나만 먹으면 됩니다.
자민선, 동간의. 자, 무슨 덱으로 할진 좀 고민해볼게요. 자, 우리 갈리오가 처음에 안전빵, 그 자연빵으로 삼성 붙어준 덕분에 엄청 지금 흥했죠? 이건 이제 질 수가 없는 조합이 됐습니다. 뭐 구렙 가서 자크 넣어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구렙을 애들이 버텨줄지 모르겠네요. 자, 음, 거결, 지크, 담끝. 일단 소나가 살아남는 게 중요하니까 네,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소나가 살아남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 팔고요. 자, 뭐 오더라도 어차피 그게 있어가지고 좀 어렵긴 하겠지만 네, 옮겨줄게요. 자, 오바니. 우리 오바니가 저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이기죠. 갑자기 레오나가 소나를 타겟팅하는 게 아니면 이길 수가 없어요. 진짜 현실적으로다가 정말로. 어? 설마? 나 저요? 네. 어, 네. 선의의 힘 보셨죠? 이게 선입니다. 다들 안 아프게 맞았네요. 자, 일단 구렙 가서 뭘 넣어줄지 육선이 해보는 것도 주-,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육선이 싸움꾼. 근데 지금 그 무엇도 버리기가 좀 힘들어서 좀 고민을 해볼게요. 자, 우리 소나. 네. 뭐가 여기 서 있을까요? 하마. 자, 일단 사미라 뛰었죠? 네, 좋아요. 일단 네. 아, 소나, 소나 딜 살벌하죠? 자, 광선 세 개나 나가기 때문에 자, 하마, 하마 컷. 아, 뭐야, 두 명이나 남았죠? 자, 일단 육십팔.
자, 이렇게 가지고요. 명판이. 자, 명판이를, 명판이가 저를 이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없죠? 사실상. 사실상 진짜 없습니다. 자, 일로 가지고요. 뭐 타겟팅을 바로 소나에 무는 거 아니면 제 소나, 그리고 밤끝, 밤끝 소나기 때문에 또 더 살벌하달까요? 네, 피육도 엄청나죠? 자, 좋습니다. 좋아요. 자, 헛! 오바니도, 오바니도 저 만나서 지겠죠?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 허니, 민간인, 자동방어체계, 소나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엔 더 재밌는 덱으로 돌아올게요.